자또 우리 마라카스데이에 이어 런앤락데이가 찾아왔습니다 자 이번엔 목적이 어쨌든 신나게 노는게 목적이기 때문에 진짜 간단하게 할거예요 진짜 자 처음에 가사가 뭐였내 사랑 나에내 사랑 나에게 나에게 아침마다 속삭여 어중간히 어중간 이렇게 쭉 갈거에요 쭉 가는데 1절만 네 1절만 아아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갈 겁니다. 자 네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아, 뭐 자유롭게 하나요? 네. 그렇게 그러겠죠 아? 네? 아아아아네 아, 아, 네. 네. 자유롭게 갑니다. 자유롭게, 자유롭게, 자유롭게 가시고요. 네네네 아, 네, 네, 네. 네, 네. 그러세요. 그러고 아, 뭐, <laughs> 네, 잠깐 쉬고 계세요. 흔들어달라. 사이먼 존그 러넷락 라켈로 맞습니다. 그 사이먼 존 철로이즈. 아, 아. 그 저희는요. 살짝 업그레이드 했어요 o s m o s c 시, s m o s lo and la 이 a la l 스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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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하을까요 신나요 네. <laughs> 네. 그러면 어려운거 없죠? 이제 바로 갈게요 네네 네. 네. 아, 대답을 못 하시는구나 예에에에 제가 들어가면는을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. 네. 돈, 돈 넣어주세요 돈넣을요 I'm going